대한민국이 로또 열풍이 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로또 적립 금액은 무려 사백칠억 원, 한국 역사상 가장 큰 금액을 가져간 억수로 운 좋은 남자 그분의 이야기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천삼 년도 일이었습니다. 당시 강원도 한 경찰서에 근무하던 박오님은 만원을 주고 로또를 구입했습니다. 뭐 항상 큰 기대를 하지 않고 꾸준히 복권을 구입했다고 하네요. 그날도 역시 큰 기대를 하지 않고 구입했던 로또 그게 그에게 엄청난 행운을 가져다 줄지는 몰랐다고 합니다. 당시 춘천경찰서에서 근무하던 주인공 추첨일 당일이 바로 승진자 발표일이었다고 합니다. 승진자 발표 명단에 없었던 그의 이름 아쉽게도 그는 승진에 누락되었던 것이었죠. 승진 누락뿐만 아니라 심지어 파출소 발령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주변 동료들은 그가 그만둘까 걱정했다고 합니다. 주변 지인들은 그가 승진 누락에 파출소 전배로 그만두면 어쩌냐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충격이 크다고 판단했죠. 놀랍게도 그는 바로 다음 주 월요일 사표를 냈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복권 당첨되어서 그만둔다는 것은 모르고 진급 누락에 사표 낸 것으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십팔 회에 이르는 당첨금이 이월되면서 무려 사백여억 원에 이르는 당첨금이 쌓여 있었던 상황입니다. 당시 많은 분들이 복권을 구입했고 그 역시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복권을 구입했습니다. 결과는 박오님이 단독으로 일 등에 당첨되면서 사백칠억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무려 십여 년 전에 사백칠억이라는 어마무시한 행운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그가 세금을 제하고 받은 금액은 무려 삼백십칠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금액을 받은 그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소문에는 그가 해외로 도피했다고 하더라, 아내와 이혼했다더라, 도박을 해서 전재산을 탕진했다더라 등등의 무성한 소문이 이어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소문은 사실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가 당첨된 이후 가장 먼저 한 일은 십억 원을 경찰서 장학재단에 기부하고 모교 아이들을 위한 장학사업에 수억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소문으로 들었던 상황과는 전혀 다른 전개네요. 그리고 그는 현재도 꾸준히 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그의 재정 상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현재도 이백여억 원의 재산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별도로 사치를 부린다거나 허투루 사용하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일부 당첨금은 가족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약 삼십여억 원에 이르는 큰 돈을 기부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당첨자는 강원도에서 바로 강남의 타워팰리스로 이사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여유가 생기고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강남으로 이사를 한 것이었죠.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강원도에서 바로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는 강남의 주상 복합 아파트로의 이사를 의아하게 생각했다고 하네요. 아이들부터 로또 당첨에 대해서 철저히 입단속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문이 안 날래야 안 날 수 없었죠. 로또에 당첨된 이후 기부해라 보증을 서달라 지원을 달라 등의 많은 시달림을 받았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돈이 많다는 소문이 나면 가만히 두고 보지 않으려는 심리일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꾸준히 그리고 끝이 없는 시달림을 받았던 것이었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시달림에 버티지 못하고 호주로 이민을 떠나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호주로 떠난 이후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내와 아이들은 호주에서의 삶의 만족감을 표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당첨자 본인은 한국을 그리워한다고 하네요. 지금도 일 년에 한 번씩은 한국으로 돌아와 그리움을 채운다고 합니다. 이상 머니 스토리였습니다. 행복하세요.